나이 들수록 잘난 척보다 위험한 게 하나 있습니다. 중년 이후 삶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확실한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있는 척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 보이잖아. 여유 있어 보이잖아. 그 말이 위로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책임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성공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망하지 않기 위해 조용히 살아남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거 내 얘긴데. 그 생각이 든다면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50대 중반 김모 씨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퇴직 후에도 괜찮은 집에 살고 있었고 자녀들은 독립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김 씨를 보며 말했습니다. 여유 있어 보이네. 김 씨는 그 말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니, 솔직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더 여유로워 보이려 했습니다. 모임에서 먼저 계산을 하고 좋은 차를 유지했습니다. 자녀들 결혼 자금도 넉넉하게 보탰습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나자 통장 잔고가 절반으로 줄어 있었습니다. 연금만으로는 생활비가 빠듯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주변의 기대치는 올라가 있었습니다. 모임에 나가면 여전히 먼저 카드를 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자녀들은 또 다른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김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있는 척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빚이 된다는 것을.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2024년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중장년층의 37%가 체면 유지를 위한 지출로 경제적 부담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에서는 이 비율이 42%까지 올라갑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은퇴 후 생활비 부족의 주요 원인을 물었을 때 수입 감소라고 답한 비율은 54%였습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지출 유지라고 답한 비율도 46%에 달했습니다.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다시 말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쓰는 기준을 못 낮춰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절반 가까이 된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비교 함정이라고 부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자신의 위치를 증명하고 싶어집니다. 젊을 때는 미래가 증명해 줄 거라 믿지만 나이 들면 과거가 증명해야 합니다. 그래서 더 보여주려 하고 더 유지하려 합니다. 문제는 이게 선택이 아니라 강박이 된다는 겁니다. 있는 척은 처음엔 자존심처럼 보이지만 결국 족쇄가 됩니다. 반대로 없는 척을 잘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조용합니다. 모임에서 크게 나서지 않고 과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통장은 점점 두꺼워집니다. 관계는 점점 가벼워집니다. 선택은 점점 단순해집니다. 이건 비겁함이 아닙니다. 전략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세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왜 있는 척은 삶을 무겁게 만드는가? 없는 척은 어떻게 삶의 주도권을 되찾게 하는가? 그리고 지금 당신이 지키려는 건 정말 당신 것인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증명하고 싶어집니다. 얼마나 버텼는지, 무엇을 가졌는지, 어디까지 왔는지 말입니다. 하지만 최근 여러 심리사회조사에서 중년 이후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공통 요인이 확인됩니다. 첫 번째는 불필요한 책임 증가입니다. 있는 척을 하면 주변의 기대가 따라옵니다. 도움 요청 비교평가가 자연스럽게 붙습니다. 처음엔 체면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부담으로 바뀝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는 60대 초반 이모 씨는 퇴직 전 대기업 임원이었습니다. 퇴직 후에도 괜찮은 아파트에 살았고 외제차를 유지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 씨를 여전히 여유 있는 사람으로 봤습니다. 그러자 친구들이 투자 제안을 해왔습니다. 후배들이 창업 자금을 부탁했습니다. 친척들이 대출 보증을 요청했습니다. 이 씨는 거절하기 어려웠습니다. 거절하면 인색해 보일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3년간 2억 원 가까이 나갔고 돌아온 건 절반도 안 됐습니다. 이 씨는 말합니다. 있어 보이니까 다들 나한테 기대더라고요. 이게 바로 있는 척의 첫 번째 함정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 책임은 늘릴 자산이 아니라 줄여야 할 비용입니다. 두 번째는 관계의 왜곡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가진 것을 기준으로 다가옵니다. 진심보다 계산이 앞서는 관계가 늘어납니다. 2023년 서울대 사회학과 연구팀이 50대 이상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어 보인다고 답한 그룹의 평균 지인 수는 127명이었습니다. 반면 검소하게 산다고 답한 그룹의 평균 지인 수는 63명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여유 있어 보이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친구, 즉 어려울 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의 수는 정반대였습니다. 여유 있는 그룹은 평균 4.2명, 검소한 그룹은 평균 8.7명이었습니다. 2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있는 척을 하면 사람들이 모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당신의 여유를 보고 온 겁니다. 당신이라는 사람을 보고 온 게 아닙니다. 반대로 없는 척을 할 수 있는 사람 곁에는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이 남습니다. 중년의 인간관계는 많은 관계보다 편한 관계가 중요해집니다. 세 번째는 소비 구조의 변화입니다. 있는 척은 생활 수준을 끌어올립니다. 소비는 체면을 따라가고 지출은 줄이기 어려워집니다. 통계청 2024년 가계동향 조사를 보면 60대 이상 가구의 월평균 소비 지출은 267만 원입니다.
이 중 필수 지출인 식료품, 주거비, 의료비를 제외하면 127만 원이 재량 지출입니다. 문제는 이 재량 지출의 구성입니다. 의류, 외식, 여가활동 등 사회적 체면과 연결된 항목이 68%를 차지합니다. 다시 말해 월 86만 원을 남들 눈을 의식해서 쓰고 있다는 겁니다. 한 달이면 86만 원, 1년이면 1,032만 원입니다. 10년이면 1억 원이 넘습니다. 이게 작은 돈일까요? 통계적으로도 중장년층의 생활 불안 요인은 수입 감소보다 소비 기준 붕괴가 더 큽니다. KB금융연구소 2024년 보고서에 따르면 은퇴 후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가구 중 73%가 생활비 축소 실패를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수입이 줄어든 건 당연한데 지출을 못 줄인 겁니다. 없는 척은 가난이 아니라 기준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무엇을 써야 하고 무엇을 안 써도 되는지가 분명해집니다. 여기까지 세 가지 함정을 봤습니다. 책임 증가 관계 왜곡 소비 확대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놓친 진짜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있는 척의 가장 큰 위험은 돈도 관계도 아닙니다. 삶의 주도권을 남에게 넘긴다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있는 척을 하는 순간 선택의 기준이 남의 시선으로 바뀝니다. 비교에 반응하고 평가에 흔들리고 속도가 빨라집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주말에 친구들이 골프 모임을 제안합니다. 당신은 사실 골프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다들 간다고 하니 안 가면 뒤처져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갑니다. 회비 30만 원, 장비 업그레이드 50만 원, 모임 후 저녁 식사 20만 원입니다. 한 달에 한 번이면 100만 원입니다. 1년이면 1200만 원입니다. 문제는 돈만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시간에 정말 하고 싶었던 걸 못합니다. 책을 읽거나 손주를 보거나 혼자 산책을 하거나 선택권이 사라진 겁니다. 이게 바로 주도권 상실입니다. 반대로 없는 척을 하는 순간 삶은 조용해집니다. 선택이 단순해지고 비교에서 벗어나며 하루의 리듬을 되찾게 됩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65세 박모 씨는 퇴직 후 월 200만 원의 연금을 받습니다. 주변 동창들은 대부분 강남이나 분당에 삽니다. 박 씨도 처음엔 그들과 비슷한 생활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모임에 나가고 외제차를 유지하고 명품 옷을 샀습니다. 그런데 3년 만에 예금이 바닥났습니다. 박 씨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모임을 절반으로 줄이고 차를 소형차로 바꾸고 옷은 아울렛에서 샀습니다. 친구들은 물었습니다. 요즘 어려워. 박 씨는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아니, 그냥 이 정도면 충분해서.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진짜 친구들만 남았습니다. 계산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멀어졌습니다. 통장은 다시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박 씨는 말합니다. 있는 척 그만두니까 진짜 내 인생이 보이더라고요. 이건 개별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더 큰 흐름입니다. 고령화 사회로 갈수록 보여주는 삶은 점점 위험해지고 지키는 삶이 경쟁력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2025년 기준 한국의 65세 이상 인구 비율은 19.2%입니다. 2030년이면 25%를 넘어 초고령 사회가 됩니다. 이 말은 노년기가 길어진다는 겁니다. 평균 수명은 84세입니다. 65세에 은퇴하면 20년을 더 삽니다. 20년 동안 있는 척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수입은 고정되고 물가는 오르는데 체면을 유지하려면 자산을 까먹어야 합니다. 결국 80대가 되면 돈도 없고 관계도 없는 상황이 옵니다. 하지만 없는 척을 잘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초반부터 기준을 낮춰놨기 때문에 자산이 유지됩니다. 불필요한 관계가 없으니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시간과 에너지를 자기가 원하는 곳에 씁니다. 결과적으로 80대가 돼도 여유가 있습니다. 이게 참 묘합니다. 줄였는데 오히려 편해집니다. 비웠는데 오히려 채워집니다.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유가 아니라 존재가 행복을 만든다고. 나이 들수록 이 말이 정확해집니다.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무엇으로 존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있는 척은 소유의 게임입니다. 없는 척은 존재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인생 후반에는 잘 살아 보이는 사람보다 잘 버티는 사람이 더 부럽게 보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있는 척을 완전히 버려야 하나요? 아닙니다. 필요할 때는 있어야 합니다. 중요한 건 선택권입니다. 있는 척을 할 수도 있지만 안 해도 되는 상태. 그게 진짜 여유입니다. 반대로 있는 척을 해야만 하는 상태. 그건 강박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지금 당신이 지키려 애쓰는 건 정말 당신에게 필요한 것입니까? 아니면 남들 눈에 필요해 보이는 것입니까? 인생 후반의 여유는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내려놓을 수 있느냐에서 만들어집니다. 오늘 한 가지 질문만 남깁니다. 지금 내가 지키려 애쓰는 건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입니까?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없는 척이 가난한 게 아닙니다. 있는 척이 부유한 것도 아닙니다. 진짜 부는 선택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쓸 수도 있지만 안 써도 되는 상태. 보여줄 수도 있지만 안 보여줘도 되는 여유. 그게 진짜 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니라 밀도입니다. 넓은 인간관계보다 깊은 관계 몇 개, 많은 소비보다 의미 있는 지출 몇 가지, 화려한 일상보다 평온한 하루. 이게 후반전의 전략입니다. 앞으로 당신이 만날 시간은 생각보다 깁니다. 65세면 평균 20년이 남았습니다. 70세여도 15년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 있는 척 유지하며 자산 깎아먹을 것인가? 없는 척하며 여유 쌓아갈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천 가능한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한 달에 한 번 지출 내역을 보세요. 이 중에서 남 의식해서 쓴 돈이 얼마인지 체크해 보세요. 그 금액이 월급의 20%를 넘으면 위험 신호입니다. 둘째, 관계 목록을 정리하세요. 1년에 한 번 이상 만나는 사람 중에서 진짜 편한 사람이 몇 명인지 세어보세요. 10명 이하면 괜찮습니다. 30명 이상이면 관계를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거절 연습을 하세요. 안 하고 싶은 모임, 안 사고 싶은 물건, 안 하고 싶은 약속. 한 달에 한 번씩 거절해 보세요. 처음엔 불편하지만 점점 익숙해집니다. 거절이 익숙해지면 선택이 자유로워집니다. 이 세 가지만 해도 1년 뒤 당신의 통장과 마음이 달라집니다. 없는 척은 도망이 아닙니다. 전략입니다. 줄이는 게 아니라 채우는 겁니다. 남의 기준을 비우고 내 기준을 채우는 겁니다. 나이 들수록 필요한 건 더 많은 것이 아니라 더 확실한 것입니다. 더 넓은 관계가 아니라 더 깊은 관계입니다. 더 화려한 일상이 아니라 더 평온한 하루입니다. 이걸 아는 사람이 결국 웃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있는 척은 젊을 때는 무기지만 늙어서는 짐입니다. 반대로 없는 척은 젊을 때는 초라해 보이지만 늙어서는 여유가 됩니다. 선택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남 의식해서 하려던 소비 하나를 멈춰 보세요. 안 가고 싶은 모임 하나를 거절해 보세요. 그 작은 선택이 1년 뒤 당신의 삶을 바꿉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